음. 반반 접으라고 일단?
그러니까 3분의 1을 이렇게.
이렇게 접어.
음, 음.
여기를 또 접어.
해서 이게 손으로 좀 이렇게 해주고 이제 옆에 오른쪽부터 해서 또 3분의 1 접어주고.
응. 어, 냄새 대박.
해서 이게 그냥 이대로 해서 바로 해도 되는데 이건 뒤집어서.
응. 오, 오.
나머지 네가 해서 중간 발효하고.
난 이게 잘 안 되던데.
그렇게 해서 그냥 동그랗게만 만들면 돼.
그래?
그렇게 하면 되네.
응. 얘는 이거 하고 모양 더 안 잡아줘도 돼?
그냥 여기서 2차 발효만.
아, 터져버렸죠? 이러면 잘 나. 이런 건 그냥 터져버렸어. 뜨거워.
타이머 넣나?